야, 경민아, 나 그거 해줘.
아유, 그만 좀 해.
진영이한테 카메라 부탁해놨어. 빨리 해줘.
야, 할게요. 보여줄게. 근데 이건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돼. 그동안 내가 지하철 타면서 아저씨들이 싸우는 걸 진짜 많이 봐서 그거를 분석한 거, 지하철에서 싸우는 아저씨들 동영상 진짜 많잖아. 모든 걸 종합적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. 지하철에서 싸우는 아저씨들 복장이 있어. 특유의 복장. 평균 복장을 내가 한번 일단 준비해가지고
아, 뭔지 알겠어. 아, 준비를 해갖고 온다고.
그 특유의 복장이 있어.
아, 뭔데, 뭔데?
와! 완벽하다! 가방이랑 등산화까지 있어야 완전체가 되는 건데, 그리고 여기서 가장 디테일한 거, 핸드폰은 무조건 가죽 덮개가 있어요.
어.
<laughs> 무조건 가죽 덮개. 가죽 덮개를 열면 여기에 카드가 껴져 있어.
맞아.
무조건이야.
무조건이야.
이게 지하철에 싸우는 아저씨들의 기본 자세. 다리를 40도, 45도, 45도로 한 다음에 손 위치를 허리 주춤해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? 아랫입술 꽉 깨물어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, 이 자세를 유지를 해야 돼. 어떤 위협이 들어와도 이 자세로 빠르게 복귀를 해야 돼.
아, 아저씨 뭐 하시는 거냐고요?
야, 그만하세요.
뭐예요?
사람들은 흥분하면 흥분할수록 손을 더 많이 흔들어. 이 사람이 얼마나 흥분했는지 손 흔드는 이 각도만 봐도 알 수 있어. 상대가 약한 상대인 거야. 가만히 있어! 상대가 만만한 상대가 아니야. 이 사람들이 옛날에 싸울 때랑 요즘에 싸울 때랑 주제가 달라. 싸우는 주제가 아니야. 옛날에 싸우는 사람들의 싸우는 주제는 자리 양보 안 하는 거, 목소리 크다고. 전화할 때 목소리 크다고.
아, 약간 좀 시끄럽다. 그리고 막 자리 양보 안 한다.
요즘 싸울 때는 시국이 시국인지라 마스크를 안 하는.
아, 이거 어디 아, 알지, 알지, 알지.
요즘 많이 요즘 너 몇 살이야? 어르신을 봤으면 자리 양보해야 될 거 아니야? 눈 동그랗게 뜨고 이래서 젊은 사람들이 문제야. 너 누구야? 너 아버지 누구야?
아니, 그런 건 아니거든.
나와!
아니, 왜 나와요?
나와!
아니야,
나와! 요즘에 지하철에서 싸우는 아저씨들은 턱스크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마스크를 아예 안 해. 이걸로 시비 붙여가지고 싸우는 거야.
아, 지금 요즘 이제 마스크 안 쓰는 사람들이 이제 막 싸운다.
아저씨, 마스크 좀 쓰시라고요.
임마! 새끼! 떴잖아 임마!
아니야, 아니야.
네 행동이나 똑바로 해, 임마! 남 신경 쓰지 말고!
아니, 아저씨가 마스크 안 썼잖아요.
남 신경 쓰지 말고 네 할 일이나 똑바로 해, 임마!
이거 보다 보니까 좀 생각난 건데 나 하나 해도 돼? 나 이제 이 아저씨 옆에 앉은 시민. 근데 이 사람들이 두 가지 버전으로 나뉘어. 좀 적극적인 시민, 소극적인 시민이 있어. 소극적인 시민 먼저 방금 보여줄게.
마스크 안 썼잖아요.
임마! 마스크 쓰면 될거 아니야, 임마!
아저씨,
검사 받아서 양성이지
한 칸만 올려. 적극적으로 피하는 시민.
아니, 아저씨 마스크 안 썼잖아요.
네 맨날 생겼어 임마!
예?
너 몇 살이야?
아저씨가 왜 큰 소리예요?
너 몇 살이야? 임마!
이렇게 가요. 절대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지 않아. 절대로 이렇게 가지 않아.
이 사람들이 싸우는 상대가 남자냐 여자냐에 따라서 그 대사가 달라져. <laughs> 남자랑 싸울 때는 아까 보여줬던 거랑 똑같아.
좀 빡세네.
너 누구야? 임마! 어? 여자랑 싸울 때 대사는 이 사람들이 가부장적인 사람으로 그 멘트가
<laughs> 아니 잠깐만.
내가 직접 본 사람들 그리고 동영상으로 분석한 사람들 대사야.
아, 그 조용히 좀 하세요.
엠마! 어디 여자가!
아니.
그러니까 나 결혼도 못하고 고성방가의 역사. 목소리가 엄청 큰 사람.
와 이거.
목소리는 엄청 커서 금방이라도 이 사람을 때릴 것 같은데 전혀 때리지 않아. 그냥 목소리만 큰 사람.
절대 안 때려. 절대 안 돼.
목소리는 천하 제일이야. 야, 나 경찰이야! 당신이 경찰이야! 여기서 상대방이 진짜 경찰이거나 팩트 폭력이 들어왔다. 그럼 말끝이 흐리게 돼.
아, 그럼 내가 경찰이랑 해볼게.
너 임마! 야, 경찰이야!
조용히 하세요. 진짜 경찰이니까.
아! 마! 이 경찰! 민주의 집합! 내가 그 말 해도 703 마!
아니, 진짜 나도 분장을 하고 올게.
아 분정을 하고 간다. 무슨 분정?
분장을 하고 올게.
너는 왜 하는데?
이거 이 사람!
나 이 사람 알아.
마!
너 누구야?
맛있어!
Who are you?
맛있어! 어! 졌어!
너 누구야?
졌어!
너 누구?
어! 졌어!
아!
아니요.
마! 가만있어!
아니 말만 하면 안 때려 왜?
아 좀 말려봐. 좀 말려봐 형이 좀.
아니 저기요.
아 말려 빨리 말려.
Who are you?
아니요.
너 누구야?
아니요.
너 누구야?